아직도 김건희 여사를 잘 모르는 척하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이고 그 거짓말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잘 모르는 척이 아니고요. 저거 거짓말 안 했거든요. 엄중하게 제가 경고받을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2015년 들으세요.
10월 5일 국회에서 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위키트리와 코바나 콘텐츠 김건희 여사의 공생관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지금은 김건희 여사가 후보자의 뒷배일 수 있지만 과거에는 오랜 정관계 인맥을 바탕으로 정부 요직까지 차지하고 있던 후보자가 김건희 여사와 코바나 콘텐츠를 이끌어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협력하고 공생하는 깊은 관계를 토대로 지금의 위키트리가 또 후보자가 돈을 많이 벌었다고 보여집니다. 김건희 여사의 코바나 콘텐츠가 이렇게 후원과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은 2013년 전시 사업을 잠정 중단한 2021년까지 단 한 개의 공동 주관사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후보자 회사인 위키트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니까 위키트리가 주가가 1180원에서 무려 79배나 뛰어서 14만 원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후보자가 돈을 많이 번 거죠. 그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후보자가 김건희 여사를 두 번밖에 본 적이 없다고 아까 그랬는데 본인이 확인한 것만 해도 4번입니다. 2013년, 2015년, 2016년, 2022년 등 4번입니다. 2019년에는 김건희 여사 SNS에 여러 차례 후보자가 댓글을 달면서 친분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월단의 회원과 전시를 같이 봤냐고 제가 아까 물었는데 같은 날 갔다는 증거가 있냐고 화를 냈습니다. 월단의 회원이던 김건희 여사와 함께 각각 다른 전시회를 같은 공간에 함께 참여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거는 월단의 회원이 아니고요.
예, 김건희 여사가 월단의 회원입니다. 그리고 공인희 대표도 함께 창업한 공인희 대표도 월단의 회원입니다.
누가요? 네, 제가 왜 월단의 회원 아닌 건 아시죠?
그런데 월단의 회원인 것을 네, 아까 말했잖아요.
네.
나이가 많아서 월단의 회원이 안 껴줬다고. 월단의 회원은 60년 이하 태어난 사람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확인했습니다. 비대위 시절에 대통령 내외가 가택에 초청했고 또 다른 전시에서 만났다. 후보자가 직접 했습니다. 이것만 해도 벌써 4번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시죠? 2012년도에는
비대위 시절에 대통령이 초청해서 집에 갔었잖아요. 자택에. 그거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네, 저만 초대받은 게 아니라 아닙니다.
그럼 벌써 저 사진 2개하고 3번째잖아요. 본 게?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뭐가 아니에요? 아니기는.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저는 월단 회원 아니고요.
본인이 네, 월단의 회원 아닌 거 제가 알아요.
네, 2013년도에 그때 여사님의 존재를 제가 몰랐습니다. 몰랐고요. 2016년도에는 제가 만났다고 제가 위키트리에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그때 그 인터뷰를 했었던 이유는 이렇습니다. 그때 2016년도에 전시에 김의겸 의원께서 소머리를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압니다. 네. 사진에서 보여드렸잖아요.
사진에서 보여드렸잖아요. 만났고 봤다는 거.
아니, 그 옆에 있으면 다 봅니까?
시간이 부족하니까 제가 더 진행하도록 해주십시오.
네.
아직도 김건희 여사를 잘 모르는 척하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이고 그 거짓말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잘 모르는 척이 아니고요. 저거 거짓말 안 했거든요. 엄중하게 제가 경고받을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2015년 들으세요. 2015년 윤석열 검사가 국정원 여론조작사건 특별수사팀장으로 주목을 끈 이후에 삼성전자를 후원사로 코바나 컨텐츠가 마크 로스코전을 개최할 때 위키트리가 유일한 공동 주관사로 참여했습니다. 당시 미술계 삼성 리움 미술관도 27점밖에 전시하지 못한 고가의 마크 로스코 작품을 코바나 컨텐츠는 50점이나 들여와서 작품 가치 2조 5천억, 보험료만 해도 수십억을 한 그런 초대형 전시를 한 겁니다. 윤석열 검사가 국정농단 수사팀장을 맡았던 2016년에 열린 르 코르비에전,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2017년 12월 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자코메티 전에도 위키트리가 공동 주관을 했죠? 알고 계실 겁니다. 그날 참석자들은 미술 전시 오프닝 행사가 아니라 대규모 정부 행사 같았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사가 검찰총장이 된 2019년 야수파 결작전은 후보로 지명된 일주일 사이에 협찬사가 4곳에서 무려 16곳으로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마크 로스코전, 르 코르비에전, 알베르토 자코메티전 대규모 전시를 진행하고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막대한 아마 후원금이 필요합니다. 코바나 콘텐츠가 후원금을 모으는데 김행 후보의 네트워크를 활용하고 모은 후원금을 처리하는 도관으로 위키트리가 활용된 것이 아닌가 하는 강한 의혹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힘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밝히기 위해서, 듣고 말씀하세요. 이를 밝히기 위해서 수익 내역 등 자료 요구를 했는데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 겁니다. 위키트리는 코바나 컨텐츠와 전 세계 이목을 집중시키는 초대형 규모의 공동 주관 전시로 많은 이익을 얻은 거죠. 이 정도면 코바나 컨텐츠와 위키트리는 전시사업 경제 공동체, 이익 공동체 아닙니까? 깊은 관계 아닙니까? 후보자가 김건희 여사와 정말로 깊고도 깊은 관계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뭐 나이 차이가 많아서 잘 모른다든지 이렇게 말하는데 실질적인 멘토 역할을 김행 후보자가 했다고 보여집니다.
아이고.
그리고 이러한 전시를 함께 기획하고 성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어내는 3파 역할까지 해서 장관 후보에까지 추천된 게 아닌가, 이런 강력한 의혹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그 정도로 여사님과 친하고 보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저한테 제 뒷배가 김건희 여사라고 그렇게 단정을 하십니까?
언론에도 많이 보도됐습니다.
언론 보도를 믿으세요?
네, 상당한 거는 있죠.
그러면 저 사진 한 장, 아니, 제 주변에
그리고 제가 근거를 제시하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근거를 제시했어요?
제시하고 있잖아요.
아니, 어떤 근거를 제시하셨냐고요?
지금까지 했지 않습니까?
어떤 근거를 제시했어요?
각종 대형 전시를 공동으로 주관한 것은 위키트리밖에 없어요.
아닙니다.
몇 년 내내 위키트리밖에 없어요.
자, 보세요.
그래서 돈을 엄청나게 버는 거죠.
보세요.
위키트리가. 주가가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미국 대선 뉴스, 미국 정치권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 로봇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유진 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 대선과 차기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당연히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미국 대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미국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미국 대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2250-0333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 추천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2250-0333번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